여보시오! 흥성군인지 개벽다운지 그만큼 되시면 저 이러시죠!
<laughs> 아, 상가집 개가 여기 아니면 갈 데가 있던가. <laughs>
그 몽둥 찜질하기 전에 가라니까!
아이, 이 사람아, 아, 상가집 음식이야 서로 나누어 먹고.
아, 닥치질 못해! 야, 이놈아! 명색이 왕수님이 왕수답게 놀아야지!
아이,
이놈은 전주씨 아니냐? 너 같은 미친놈이 있으니 외척이 나를 망쳐먹지! 못난 놈!
아우, 아이고, 아이고 다리.
물러가라! 물러가라!
이 작품은 제가 이제 KBS 와가지고 통합돼가지고 처음 주역을 맡은 작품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 우리 대하 드라마 시간이니까 우리 KBS의 간판 시간대에 들어갔기 때문에 또 그 대원군의 인물에 대해서는 제 나름대로 상당히 그, 어, 의미를 가지고 있었고 또 우리 어, 역사 인물들 가운데 대단히 드라마틱한 인물이다.
예. 예.
그래서 저도 지금도 얘기를 합니다만 대원군의 생애야말로 가장 극적 소재가 될 수 있는 인물이다.
그렇죠. 예.
또 그 대원군의 인물이야말로 여러 시각에서 그 인물을 조명할 수 있습니다.
음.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도 있고 부정적으로 평가할 수도 있고.
거미대장 듣거라. 예. 앞으로 이 나라 백성들을 괴롭히고 피해를 입히는 자는 그가 비록 공자의 환생이라 할지라도 나는 결단코 용서치 않으리. 예. 하물며 서원은 이 나라의 어진 선비를 제사 지내는 곳이오늘 어찌 도둑의 소굴로 그대로 놔둘까 보더냐.
사원절 배령을 철회하시오! 일찍이 이 같은 선례가 없었소이다! 철회하시오! 철회하시오!
양반과 선비 그리고 모든 유생들은 들으라. 선유의 가르침 중에 선비는 서원에 모여 앉아 무의도식과 불평불만만을 일삼으라고 어디에 적혀있는가? 오만하고 무법한 행포로 불쌍한 백성들을 괴롭히라는 귀절이 어느 책에 적혀있던가? 죄 없는 백성들을 잡아다가 매질을 하며 그들의 재산을 강탈하라는 귀절이 공매의 가르침에 있던가?
물러들 켜라. 오늘 해안으로 한강을 건너지 아니하는 자 중벌로 다스릴 것이니 당장들 물러가라.
저 때는 대원군의 그 여러 가지 역사적 평가나 품격 때문에 전부 큰 사람들이 많이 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 신영균 선배라든지 또 전훈 씨라든지 김성옥 씨라든지 최불암 씨도 내가 한 걸로 알고 있는데 대부분 좀 이렇게 어, 볼륨 있는 분들이 많이 했는데 왜소한 사명은 내가 처음일 겁니다.
예. 예. 체격이 좀, 예. 네.
그래서 대원군 자체가 오쪽 단구이기 때문에 그
네.
음.
외형적 볼륨보다는 내면적 강직함, 그 강도, 그게 더 에, 강조가 되어야 되지 않겠나 생각해가지고 나름대로 대단히 의욕을 가지고 했죠. 그래서 저 드라마를 하면서 제가 담배를 끊었습니다.
예. 어.
왜냐하면 그때 이제 뭐 사십 대 후반 되고 그러니까 갱년기 장애도 있고 여러 가지 컨디션도 좋지 않고 그랬었는데 이거 제대로 좀 하려면 목도 좀 써야 되겠고 그러니까 담배라는 게 아무래도 흡연이라는 게 기관지에 좋지 않으니까 이번 기회에
예. 안 좋죠. 음.
네.
걸고 좀 끊자.
이야, 대단하시네요.